할배가 뭘 안다고 밀쳐낸 청년들. 삼십오 년 소방서장 앞에 무릎 꿇어.
불이야! 엘리베이터에 사람 갇혔어요!
아파트 삼 층에서 화재가 발생했다. 칠십 세 박할아버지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이십 대 청년들이 엘리베이터 문을 두드리고 있었다.
안에 있어요. 괜찮으세요?
박할아버지가 급히 말했다.
엘리베이터 전원 먼저 차단해야 합니다. 화재 시 엘리베이터는
한 청년이 거칠게 말을 끊었다.
할아버지는 비키세요! 우리가 알아서 할게요!
다른 청년이 소리쳤다.
빨리 문 열어야 해요. 저 안에 우리 친구 있어요.
박할아버지가 다시 말했다.
아니요. 지금 문 열면 연기가 들어가서.
노인네가 뭘 안다고 참견이에요! 비키라니까요!
청년들이 박할아버지를 밀쳤다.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사연은 계속됩니다. 그때 소방차 사이렌이 울렸다. 소방관들이 현장에 도착했다. 대장이 상황 파악을 하고 있을 때 박할아버지를 발견했다.
서장님, 여기 계셨습니까?
대장이 경례를 올렸다. 청년들이 얼어붙었다.
전원 차단하고 비상계단 쪽 문 먼저 개방해. 연기 역류 막아.
박할아버지가 침착하게 지시했다.
네, 서장님.
소방관들이 신속하게 움직였다. 삼 분 만에 엘리베이터 안 사람이 무사히 구조됐다. 아까 박할아버지를 밀쳤던 청년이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소방서장님이신 줄 몰랐습니다.
박할아버지가 조용히 말했다.
삼십오 년 동안 현장을 뛰었습니다. 노인이라고 무시하지 마세요.
대장이 청년들에게 말했다.
이분이 계셨으니 다행입니다. 여러분 방법대로 했으면 질식사했을 겁니다.
청년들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경험은 나이와 함께 쌓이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할아버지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좋아요. 다른 영상도 궁금하시면 손가락 끝에 링크를 눌러주세요.